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참 잘했어요의 동생입니다. 하하하. 제가 오늘은 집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만든, 이렇게 길을 만든 다음 벤, 벤치, 길에 벤치에 앉을 곳을 벤치를 아, 그걸 고르, 그 다음에 풍경에 울타리 벽 막대 가, 벽, 벽돌 에 가서 집마냥, 집, 집마냥 차곡차곡 쌓아줍니다. 아, 손님이, 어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감기가 좀 있어서요. 그리고 출입구 벽돌을 지은 다음, 네, 이렇게 하면 지붕과 천장 가가, 가주시면은 됩니다. 아, 네. 지지직 소리는 좀 죄송한데 제 마이크가 특히 살짝 쓰레기예요. 어, 근데 아빠가 더 좋은 마이크를 사준다고 하더라고요. 짠! 이렇게 하고 지붕을 칠하고 싶으면은 칠하기 도구에서 지붕을 칠해주면 됩니다. 전 참 못했어요가 아니라 참 잘했어요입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합니다.